이렇게는 어때요? 펀칭 브라우스입니다. 약간 여성여성스러우면서도 귀여운 버전. 올 펀칭입니다. 사이즈는 제가 입어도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아요? 네. 88까지 가능합니다. 안 믿겠지만. 네. 퍼프 소매라서 어깨도 그렇게 넓어 보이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 샤링이 다 져 있으니까 괜찮아요. 이렇게. 바지도 시원하고 위에 게도 시원하니까 바람도 많이 들어오고. 이 아이는 13만 9천원. 이쁘죠?